이 디자인에서 이렇게 디자인을 해주었습니다.
이 슬라이드보다는 이 슬라이드가.
내용이 더 직관적으로 전달이 되죠. 강조드리고 싶은 키워드는 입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은 PPT 소생작전 삼 탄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번 피피티의 주인공은 지난 기수인 삼 기를 수강하셨던 분이에요. 삼 기 챌린지는 끝났지만 저희 커뮤니티 단톡방에 이제 수강생분들이 본인이 만든 피피티를 올리시면 저를 비롯해서 다른 수강생분들이 피드백을 해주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이 피피티를 보는데 아, 조금만 더 다듬으면 더 완벽해질 것 같은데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이 피피티가 어떻게 변화하는지 그 과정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일단 이 피피티를 보시면 챌린지에서 배웠던 스킬들을 정말 잘 활용을 하셔가지고 완성도 있는 피피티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모든 슬라이드를 다 다루기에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 한 세 슬라이드 정도만 함께 업그레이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이번 영상에서 강조드리고 싶은 키워드는 덜어내기입니다. 이게 오늘 영상의 키워드예요. 덜어내기를 계속 생각하면서 업그레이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슬라이드는 이 슬라이드입니다. 일단 이 슬라이드에서 말하고 싶은 바는 현장에서 사고가 이어지고 있는데 작업자의 단순 과실이나 작업자의 부주의로 인해서 일어나는 사고들이 많다. 이런 유형의 사고들이 많은데 과연 교육으로 잘 이어지고 있는가? 그런 의문을 제시하는 슬라이드입니다. 그러니까 사람 탓에서 그치지 않고 체계적인 교육으로 이어져야 한다라는 메시지를 잘 전하기 위해서는 이 뒤편에 있는 이미지보다 실질적인 내용을 포함하고 있는 이 그래프가 훨씬 더 눈에 잘 들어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배경에 이미지를 잘 넣어주셨는데 투명도나 흑백 효과가 적용이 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이 그라데이션을 씌워도 이미지가 약간 튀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그래프의 가독성이 조금 떨어지죠. 그래서 저는 배경을 일단은 검정색으로 깔아준 다음에 이렇게 이미지를 넣어주었는데 원래 이미지는 이런 이미지였습니다. 지금 이 이미지가 화질이 약간 떨어지는 것 같아서 교통사고 현장을 고화질의 이미지로 생성을 해주었고요. 이렇게 그냥 넣지 않고 투명도를 칠십 퍼센트까지 높여주고 채도는 영으로 바꿔서 배경에 은은하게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가이드라인을 굉장히 잘 잡아주셨기 때문에 이 가이드라인에 맞춰서 PPT 제목과 이 슬라이드의 핵심 메시지를 넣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래프가 조금 더 눈에 잘 들어올 수 있도록 디자인을 해줄 건데 지금은 이 막대 그래프를 활용을 해서 디자인을 해주었어요. 항목이 많지 않을 때, 지금 항목이 다섯 개니까 많은 편은 아니죠. 이럴 때는 저는 원형 그래프를 조금 더 많이 활용을 합니다. 막대 그래프를 활용을 하면 이런 식으로 좀 빈 공간이 생기기 마련이에요. 이렇게 원형 그래프를 활용을 하면은 조금 더 꽉 찬 느낌의 디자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원형 그래프를 넣어주었고 오른쪽에 그래프도 막대 그래프로 표현을 해주셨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쪽이 비어있는 느낌이 들죠.
그리고 제가 이전에 그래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런 식으로 복잡하지 않은 수치를 표현을 할 때는 차트뿐만 아니라 기본 도형을 활용해서도 충분히 표현이 가능합니다. 저는 이 원 도형을 활용을 해서 이 수치를 똑같이 표현을 해주었어요. 막대 그래프로 표현을 했을 때 조금 비어 보이는 느낌이 드는데 이렇게 원형, 도형을 활용을 해서 표현을 해주니까 조금 더 꽉 찬 느낌이 들죠. 그리고 그래프를 넣을 때 그냥 그래프만 넣는 것보다 이런 식으로 동일한 도형 안에 그래프를 넣어주면은 조금 더 깔끔하게 디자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이미지는 제 생각에는 굳이 들어가지 않아도 될 것 같아서 과감하게 빼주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짚고 넘어갈 것이 이전 PPT를 보시면 굉장히 많은 컬러 칩을 활용을 해주셨어요. 되게 다양한 색이 지금 활용이 되고 있죠. 이렇게 너무 많은 색을 활용을 하면은 좀 어수선한 느낌을 줄 수가 있다 보니까 메인 컬러 하나와 서브 컬러 하나를 일단 지정을 해줍니다. 여기서 조금 더 내가 색을 더 많이 활용을 해야 된다 하면은 이 메인 컬러를 기반으로 채도와 명도를 조금씩 조절을 해서 하나의 컬러를 더 만들어주는 편이에요. 얘를 메인 컬러로 잡았고 얘를 서브 컬러로 잡았죠. 근데 여기서 색을 조금 더 활용을 하고 싶다 하시면은 메인 컬러를 기준으로 색에서 다른 색에 들어가서 채도와 명도를 조금씩 조절을 해주는 거죠. 가운데 쪽으로 갈수록 채도가 낮아지니까 채도를 낮춰주고 밝기도 조금만 변화를 줘서 확인 버튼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메인 컬러와 결이 크게 다르지 않은 하나의 컬러 칩이 또 완성이 됩니다. 그랬을 때 이 세 가지 색을 같이 사용을 하더라도 자연스럽게 색 표현이 가능한 거죠. 만약에 여기서 색을 하나 더 활용하고 싶다 하면은 이번에는 서브 컬러를 활용을 해서 다시 다른 색에 들어가서 이번에는 채도를 더 높여줄 수도 있고 밝기를 또 조금 조절을 해서 확인 버튼을 눌러주면 이런 식으로 결이 크게 다르지 않은 색이 하나 더 완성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색을 지정을 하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첫 번째 슬라이드는 이 디자인에서 이렇게 디자인을 해주었습니다. 배경의 이미지의 존재감을 확실하게 줄여주었고 실질적인 내용을 담고 있는 그래프가 조금 더 눈에 더 잘 들어올 수 있도록 해주었습니다. 두 번째 슬라이드를 디자인을 해보겠습니다. 두 번째 슬라이드는 이 슬라이드예요. 앞서 보여드렸던 이 슬라이드 바로 다음에 나오는 슬라이드입니다. 이 두 슬라이드 모두 왜 이런 사고가 계속해서 반복이 되고 있는가, 그 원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슬라이드입니다. 같은 목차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제 생각엔 굳이 이렇게 다른 레이아웃을 활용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이 PPT의 전체 슬라이드가 스물세 슬라이드인데 다양한 형태의 레이아웃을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레이아웃을 딱 하나만 가지고 가는 것을 추천드리지는 않아요. 그렇다고 네 개, 다섯 개 너무 다양한 레이아웃을 활용을 하게 되면 일관성이 떨어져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두 개의 레이아웃을 지정을 해서 쓰는 경우가 많고, 아니면 하나의 레이아웃만 가져가되 어, 내용의 분위기에 따라서 컬러를 다르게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슬라이드도 똑같은 레이아웃으로 가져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슬라이드를 이런 식으로 디자인을 해주었으니까 두 번째 슬라이드의 틀도 이런 식으로 잡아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슬라이드에서는 김치냉장고 리콜 사례죠. 하나의 사례에 대해서 자세하게 다루고 있는 슬라이드이기 때문에 앞에서 활용해줬던 이 둥근 모서리의 사각형을 그대로 가지고 오되 이렇게 하나의 사각형을 크게 넣어주었습니다. 김치냉장고 리콜까지의 과정과 김치냉장고 연도별 화재 건수, 이 두 내용이 동일한 도형 안에서 디자인이 되었을 때 좀 더 깔끔한 느낌이 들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순서상 화재가 먼저 발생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리콜이 진행이 된 거니까 이 화재 건수를 먼저 보여주고 리콜 과정을 그 다음으로 보여주는 게 조금 더 자연스러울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디자인을 해주었습니다. 일단 이쪽에 있던 이 리콜 사례에 대한 설명을 조금 더 간소화해서 이렇게 넣어주었고요. 그리고 이 동일한 사각형 안에 각각의 내용을 넣어주었는데 일단 그래프부터 살펴보면 막대 그래프를 활용을 해서 넣어주었고, 그래프를 그냥 넣으면 조금 심심할 수가 있으니까 그라데이션 채우기를 활용을 해서 넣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빨간색 도형을 활용을 해서 화재 건수를 강조를 해줌으로써 사고가 제대로 기록되고 공유되지 않으면 같은 사고가 계속해서 되풀이될 수 있다라는 것을 강조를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렇게 리콜까지의 과정을 디자인을 해주었는데 리콜까지의 과정을 동일한 도형 안에 텍스트를 넣어서 깔끔하게 디자인을 해주었어요. 그런데 이 텍스트의 크기나 정렬이 조금 제각각이라 그 부분만 조금 개선을 해주었습니다. 동일한 서식의 도형 안에 텍스트를 넣어주되 텍스트도 동일한 서식 그리고 정렬도 똑같이 맞춰서 디자인을 해주었습니다. 어떻게 했는지 좀 보여드리면 둥근 모서리의 사각형을 이렇게 넣어주고 서식을 흰색으로 바꿔주고 선은 메인 컬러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너비를 굵게 바꿔주었어요. 이렇게 하나의 도형을 디자인을 해주었으면 컨트롤 시프트 눌러서 복제해주고 이 세 개의 도형을 시프트 눌러서 복수 선택해준 다음에 가로 간격을 동일하게 맞춰주고 그룹화를 해서 도형 가운데에 올 수 있도록 늘려줍니다. 늘려주었으면 이렇게 아래로 내려서 이런 식으로 여섯 개의 도형을 먼저 만들어준 다음에 이 안에 이제 텍스트를 넣어서 디자인을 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선 화살표를 넣어줬는데 얘를 이렇게 넣어주고 너비를 삼 포인트 정도로 넓혀줍니다. 그리고 실선이 아니라 그라데이션 선을 적용을 해줄게요. 간격을 동일하게 넓혀준 다음에 선형 오른쪽으로 방향을 설정을 해주고 중지점의 색을 전부 다 메인 컬러로 바꿔줍니다. 오른쪽으로 갈수록 투명도가 낮아지게끔 지정을 해줄게요. 이렇게 해주고 얘를 컨트롤 시프트 눌러서 아래로 내려서 수평 뒤집기를 해주면 이렇게 순서가 바뀌죠. 이쪽에 화살표가 하나 더 필요하니까 얘를 복제를 해서 오른쪽으로 구십 도로 회전시켜주고 그라데이션 방향을 아래쪽으로 갈 수 있도록 바꿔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사각형을 맨 앞으로 가지고 오면 이런 틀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세 번째 슬라이드인데요. 이런 식으로 디자인을 해주셨어요. 세 번째 슬라이드는 사고와 싸워서 이긴 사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다시 말해서 긍정적인 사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슬라이드예요. 그런데 좀 어두운 이야기를 한 첫 번째 슬라이드와 동일하게 디자인을 해주셨습니다. 앞쪽 레이아웃과 동일하게 가져가는 건 좋은데 이 부분부터는 긍정적인 사례니까 밝은 색을 활용을 해서 디자인을 해줘서 분위기를 좀 전환시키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런 식으로 틀을 잡아주었어요. 앞에 슬라이드와 똑같은 레이아웃으로 가져가되 배경을 검정색이 아니라 흰색으로 바꿔서 디자인을 해주었고 이렇게 사각형을 넣어주었어요. 근데 이거를 처음부터 디자인한 게 아니라 앞에서 사용했던 도형을 그대로 가지고 왔고요. 흰색으로 바꿔주고 투명도도 한 이십 퍼센트 이렇게 바꿔주고 실선은 회색으로 바꿔주고 조금 더 얇게 바꿔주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흰색이 아니라 파란색으로 바꿔줬어요. 오른쪽에 있는 중지점에만 투명도를 살짝 적용을 해서 그라데이션이 자연스럽게 들어가도록 해주었고 글씨는 흰색으로 바꿔주었습니다. 내용만 바꿔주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틀을 잡아주었습니다. 앞서 디자인해줬던 도형을 그냥 그대로 가지고 와서 조금씩만 바꿔주는 식으로 많이 디자인을 합니다. 그랬을 때 디자인하는 시간도 많이 줄어들고 조금 더 일관성 있는 디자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전 슬라이드를 보면은 좀 비슷한 내용이 여러 개가 들어가 있어요. 이 내용과 이 내용은 완전히 똑같은 내용인데 두 번이 들어가 있고 이 내용과 이 내용도 자동차 대수가 급격하게 증가했음에도 사고 건수는 급격하게 줄었다라는 비슷한 내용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굳이 이 두 개의 내용을 같이 넣을 필요가 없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내용은 지워주고 이 내용만 넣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증가에 대한 내용과 감소에 대한 내용을 나눠서 디자인을 해주었어요. 두 내용의 색을 다르게 적용을 해서 확실하게 대조가 될 수 있도록 해주었고 증가 아이콘과 감소 아이콘을 넣어서 조금 더 직관적으로 표현을 해주었습니다. 이 슬라이드보다는 이 슬라이드가 내용이 더 직관적으로 전달이 되죠. 내용에 있어서도 덜어내는 게 필요하다는 거. 그리고 그래프를 잠깐 살펴보면 막대 그래프를 우리가 넣어줄 때 이 그래프 간의 간격이 넓으면 좀 비어 보이는 느낌이 들 수가 있어요. 그래프를 선택한 상태에서 계열 옵션에 들어가셔서 이 간격의 너비를 좀 좁혀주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백으로 좁혀줄게요. 비교를 해보면 확실히 간격의 너비를 좁혀주었을 때 조금 더 꽉 찬 느낌이 들죠. 그래서 막대 그래프 간의 간격도 좁혀주었고 꺾은 선형의 그래프에 서브 컬러를 적용을 해서 디자인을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수치들은 사실 이렇게까지 크게 들어갈 필요가 없기 때문에 텍스트의 크기도 조금씩 줄여주었습니다.
수강생분의 PPT를 살펴봤을 때 정말 뭐 하나 허투루 디자인하신 게 없더라고요. 그만큼 정말 완성도가 높은 PPT였습니다. 근데 그러다 보니까 너무 많은 요소가 들어간 느낌이더라고요. 레이아웃 형식도 많고 도형에 적용된 디자인 서식도 너무 다양하고 이미지도 많이 사용을 하시고 색도 많이 사용을 하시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완성도는 높지만 자칫하면 좀 과한 느낌을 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수강생분처럼 이제 PPT 실력을 어느 정도 갖추신 분들이라면 항상 덜어내는 것을 염두에 두고 디자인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새로 디자인한 슬라이드를 슬라이드쇼를 해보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슬라이드마다 세부 디자인은 다르지만 레이아웃이 동일하다 보니까 확실히 일관성이 있죠. 그리고 컬러와 폰트에 제한을 두고 비슷한 도형을 활용을 하니까 좀 더 일관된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비슷한 내용, 반복되는 내용은 과감하게 삭제를 하고 핵심적인 내용을 강조를 해주니까 조금 더 가독성이 높아집니다. 좀 더 풍부한 자료, 완성도 있는 자료를 만들어야 된다는 생각에 너무 많은 내용과 디자인 요소를 넣으려고 하시기보다는 덜어냄으로써 훨씬 더 깔끔하고 일관성 있고 전달력 높은 PPT 디자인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덜어내기라는 키워드를 기반으로 삼 기 수강생분의 PPT를 업그레이드 시켜보았습니다. PPT는 내용과 디자인 요소를 채워넣는 것뿐만 아니라 핵심만 남기는 정리의 과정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불필요한 요소를 덜어낼수록 디자인은 더 깔끔해지고 메시지는 더 명확해집니다. 이 점을 항상 기억하시면서 PPT를 제작을 해보시길 바랄게요. 이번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른 디자인 팁과 함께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